이번엔 마지막 사례입니다. 일곱 번째 사례예요. 이번에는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관련된 내용인데 이것도 실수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상속받은 주택입니다. 상속받은 주택을 내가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이제 비과세를 적용받는데, 우리가 비과세는 양도가액 12억 원 이하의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낸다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 주택이 12억 원이 넘어요. 특히 수도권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12억 원이 넘겠죠. 12억 원이 넘는다는 얘기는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과세되는 양도차익이 있다고 하면은 다음 계산산식이 뭐가 적용되냐면 장기보유특별공제라는 게 적용됩니다. 즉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인 토지 건물에 대해서 보유기간에 일정 공제율을 곱해가지고 양도 차익에서 차감해주는 공제제도입니다. 근데 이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적용할 때 내가 상속받은 주택에 대해서는 피상속인의 보유기간부터 내가 양도일까지의 전체 기간을 통산하는 게 아니고 상속받은 시점부터 보유기간을 또는 거주기간을 기산해서 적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내 양도차익은 어떻게 산정하죠? 양도가액에서 상속받을 당시의 평가 금액이 내 양도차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양도차익이 발생한 이후의 보유 및 거주 기간에 대해서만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는 게 맞겠네요. 근데 그거를 간과하고 상속받은 주택은 피상속인의 보유 및 거주기간을 통산한대. 그래서 이 김양심 씨는 피상속인이 보유한 기간까지 포함해가지고 장특공제를 적용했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과세예고 통지가 나왔습니다. 김양심 씨는 고가주택, 즉 양도가액이 12억 원에 초과돼서 동일 세대원으로부터, 즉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이 사망해가지고 상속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의 보유 및 거주기간도 통산해가지고 장특공제를 적용했기 때문에 내 발생한 양도차익보다 더 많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됐네요. 그렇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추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표 1, 표 2 이렇게 구분하는데, 공제율로 따지면은 표 1은 2%짜리, 표 2는 4%짜리입니다. 표 2, 2%짜리는 많이들 알 거예요. 보유기간 곱하기 2%씩. 몇 년을 한도로 하죠? 15년, 30%를 한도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4%짜리가 있어요. 4%짜리는 계산산식이 보유기간 곱하기 4% 플러스 거주기간 곱하기 4% 이렇게 적용하고 각각 보유기간 한도 40%, 거주기간 한도 40%, 총 80%를 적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근데 이 표 2, 4%짜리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으려면 대전제 요건이 뭐죠?
2년 이상 거주해야 됩니다. 내가 비과세를 받을 때는 아까 조정대상지역, 취득 1년제 조정대상지역이 아니면은 거주 요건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12억 원이 초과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을 때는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까? 맞아요. 비과세 여부에 관계없이 4% 장특공제는 2년 이상 거주한 경우에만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동일 세대 원한테 이제 상속받았다, 같이 살고 있다, 부모님이 사망으로 인해 가지고 그 주택을 내가 받았다라고 할지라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계산할 때 보유 및 거주기간은 내가 취득한 날, 즉 상속 개시일로부터 적용하는 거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은 피상속인의 보유 및 거주기간을 통산한다고 돼 있는데 그 얘기는 뭡니까? 그거는 뭐냐면 상속주택을 양도할 때 비과세 판단 시에 그 보유 및 거주기간은 피상속인하고 같이 통산한다는 얘기지 장특공제까지 통산한다는 얘기는 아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모님하고 나하고 같이 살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5년 동안 이 주택을 보유하다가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1년 있다가 이 주택을 팔려고 합니다. 내가 1년 있다가 팔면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2년 보유, 2년 거주를 못했기 때문에 나는 비과세를 못 받잖아요, 원칙적으로. 근데 나는 부모님하고 계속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과세 여부를 판정할 때는 부모님 피상속인이 보유했던 5년하고 상속 개시 이후에 내가 보유했던 1년하고 통산 총 6년을 갖고 비과세 여부를 판단한다라는 의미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할 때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내가 양도한 그 기간의 보유 및 거주기간을 갖고 판단한다는 거기 때문에 비과세 판단할 때하고 장특공제 적용할 때의 그 통산 여부하고 혼동해서는 안 된다. 많이들 혼동하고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가지고 1세대 1주택, 특히 이제 특례주택, 그러니까 한 채를 갖고 있다가 파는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돼요. 판단하는 데 있어서 실수도 그냥 많지 않고. 근데 특례주택이 있었을 때 일시적 2주택이라든지 상속주택이라든지 농어촌주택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피스텔을 주거로 바꾼 경우, 양도일연제 두 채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 실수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매매계약서 도장 찍기 전에 세무사님들한테 상담을 받아보라는 거. 그리고 꼼꼼하게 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도를 해야 된다. 특히 비과세는 세금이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신중하게 판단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